대표값으로 많이 쓰이는 중앙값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값은 자료의 변량들을 작은 값에서 큰 값으로 이렇게 쭉 나열했을 때 한 가운데 있다는 의미로 중앙값이라고 하는데요. 한 가운데 있는 값을 중앙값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변량의 개수가 홀수 개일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것에서 큰 수로 나열을 했을 때 이와 같이 5개 있다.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숫자가 딱 정해지겠죠. 세 번째 있는 숫자가 가운데 있는 값이 되고 이와 같은 자료들에 대해서는 중앙값이 45가 될 것입니다. 근데 만약에 짝수개가 있을 때는 어떻게 중앙값을 계산해야 될까요? 다음과 같은 자료가 있다고 했을 때 이와 같이 자료들이 짝수개, 요번엔 6개입니다. 이와 같이 있는 경우에는 이 가운데 있는 두 개의 수 있죠. 두 개의 수의 평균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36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은 34.5죠. 그와 같이 이렇게 짝수개가 있는 경우는요, 가운데 있는 숫자의 평균을 계산한 이 값이 중앙값이 되게 됩니다. 이와 관련해서 예시 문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. 8개의 변량이 있는데요. 9, 10, 13, 18, X, 27, 31 이 있을 때 중앙값이 22다. 중앙값이 20이다. 이때 우리가 모르는 x는 얼마일까? 지금 자료가 홀수개입니까? 짝수개입니까? 8개이기 때문에 짝수개죠. 짝수개인 경우는 죄송합니다. 자료를 선생님이 7개밖에 안 썼네요. 다음과 같이 한 8개가 있다 라고 하면 가운데 있는 두 수의 평균이 22가 돼야 되는 거죠. 괜찮습니까? 따라서 18 더하기 x 나누기 2 한 값이 22가 되어야 되고요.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값 x는요, 26이 되겠네요. 이렇게 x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.